로마서 8장으로 들어갑니다. 영국의 스펄전 목사님은 로마서 8장에 대해서 얻은 감동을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만약 성경의 다른 부분을 설교할 수 없고 오직 로마서 8장만을 가지고 설교한다고 해도 나는 기꺼이 만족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8장 전체는 모두 암송할 만 가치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11년 전에 저희 교회에서는 성경 암송대회 본문으로 로마서 8장 전체를 암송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로마서 8장 전체를 글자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다 쓰신 분이 두 분이 있었습니다. 그때 만점자에게 저희 교회가 약속했던 상품이 태국과 한국 왕복 티켓이었는데 그 당시 50대 초반이셨던 그 두 분의 집사님은 만점을 받아 한국 여행을 했던 일이 있습니다. 로마서 8장을 성령의 장이다라고도 부릅니다. 로마서에서 성령이라는 단어 프뉴마가 34번 등장하는데 그 34번 중에서 로마서 8장에서만 무려 21번이나 폭발적으로 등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7장에서 율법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율법은 거룩하고 선하고 의로운 것이다. 율법은 결코 나쁜 것이 아니라고 한 것입니다. 율법은 거룩하고 선하고 의로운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율법은 거룩하고 선하고 의롭게 만들 능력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율법의 한계입니다. 그러면 거룩하고 선하며 의롭게 하는 능력은 어디로부터 말미암은 것인가? 로마서 8장은 그 해답으로 성령님으로부터 말미암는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의 한계, 율법의 연약함을 이야기한 것이 로마서 7장 14절에서 25절이었다면 성령의 무한성, 성령의 능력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는 것이 로마서 8장입니다. 의도적으로 율법과 성령을 대조시키고 있는데 율법의 연약함과 성령의 능력을 대조해서 가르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첫 절인 로마서 8장 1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것은 로마서 전체의 타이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로마서 8장의 마지막 절 39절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로마서 8장 1절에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였는데 마지막 39절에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로마서 8장의 시작이 정죄함이 없다, 8장의 끝이 끊어짐이 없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로마서 8장의 주제를 한마디로 정의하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정죄함이 없고 끊어짐이 없다입니다. 정죄함이 결코 없다. 우리 한글 성경에 결코가 들어간 이유는 성경 원어는 일반적으로 부정을 나타낼 때 우크라는 동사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우크일 때는 부정함이 없다 일반적인 뜻인데 더 강조할 때는 우덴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리고 그리스어는 가장 강조하는 단어를 어순에 상관없이 맨 앞에 둡니다. 성경 원어가 부정을 강조하는 전치사 우덴을 이 문장의 맨 앞에 놓았기 때문에 해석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정함이 없다 정도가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이 한글 성경은 바르게 번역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거듭난 성도가 죄를 짓습니까? 안 짓습니까? 죄를 짓습니다. 예수님 믿고 거듭난다는 것이 죄를 전혀 짓지 않는다는 뜻이 아니라 이제는 죄를 짓는 것이 결코 정상적일 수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죄와 싸우다가 패배할 때도 있고 죄를 지은 것 때문에 좌절하거나 낙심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전쟁터에 있다가 이제 돌아오는 주둔지와 같이 돌아와서 새 힘을 얻고 다시 전쟁터에 나아가는 그런 세이프 존, 안전지대가 있는데 바로 그것이 우리의 삶에 다시 소망을 주는 이신칭의의 말씀입니다. 서이 믿음신 칭할칭 의로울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우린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얻은 존재이다. 이것이 로마서에서 계속 강조하는 말씀이었습니다. 로마서 5장 1절에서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라고 했고, 오늘 본문 8장 1절에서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라고 했습니다. 같은 말을 5장 1절에서는 예수를 믿는 자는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 라고 한 것이고, 8장에서는 예수님을 믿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하나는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 이신칭의 복음을 긍정적으로 표현한 것이고, 8장 1절에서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부정적인 표현으로 또 강조한 것입니다. 로마서는 이와 같이 이신칭의 복음을 자유자재로 표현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이토록 한 가지를 강조하고 있는 것일까요? 성도가 세상에 살면서 낙심할 때, 실패할 때, 좌절할 때, 내 자신이 형편없어 보이고 용서가 되지 않을 때, 아니지, 내가 처음부터 의로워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의롭게 여겨서 구원해 주신 것이지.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신 값을 치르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기 때문에 내가 용서받고 의인이라고 칭함을 얻은 것이지, 내가 내 스스로 의인 되어서 주님 앞에 칭함을 인정받은 것이 아니다. 나의 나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다. 이러한 이신칭의를 붙들 때 우리는 새롭게 또다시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뛰어나서 완벽해서 구원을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심이라. 이 복음을 듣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습니다. 그러자 주님이 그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라고 칭해 주셨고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로마서 말씀을 붙드심으로 처음부터 내가 의로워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지를 기억하며 새 힘을 얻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1절을 제가 읽고 여러분이 2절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2절 말씀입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8장 1절에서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리고 2절은 이는 이라고 시작하는데 영어 성경 NIV에 because라고 시작됩니다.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 다음에 성경 원어로 가르라는 접속사가 쓰였기 때문에 영어 성경은 정확하게 왜냐하면 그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를 넣었습니다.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우리 한글 성경은 이는, 쉽게 말하면 그 이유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기 때문이다 입니다.
해방이란 단어의 원어가 엘루셀로인데 자유하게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자유는 인류가 혁명을 통해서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인류에게 주어진 것이란 뜻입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 누구신가? 예수님은 진리에 대해서 가르치시는 선생님이 아니라 진리 자체이신 하나님이셨습니다. 예수님은 나는 진리에 대해서 이야기한다 하지 않으셨고, 예수님은 말씀하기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라고 하셨습니다. 이 세상에 어떠한 선생도 자기를 진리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진리이시고 그 진리의 근원이십니다. 예수님은 진리를 가르치는 선생이 아니라 진리이신 것입니다. 그 예수님이 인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인류는 참 자유의 길을 얻게 된 것입니다. 프랑스의 혁명을 통해서 인간의 자유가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인류가 자유를 얻게 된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러한 얘기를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에게 말을 한다면 미쳤다라고 할 것입니다. 케르켄트라는 극시가 있습니다. 노르웨이 극작가인 헨리크 입센이 쓴 작품인데 극중에 케르켄트가 정신병원을 찾아갑니다. 그가 정신병원에 가서 놀랐던 것은 모두가 너무나 정상적으로 대화를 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것도 밖에 사람들보다 더 차분하게 자신의 계획들을 말하는 것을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케르켄트가 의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보니 그들은 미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들은 모두 분별력이 있고 사려가 있게 깊게 말을 하더군요. 그랬더니 의사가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맞습니다. 그들은 매우 논리적이며 분별력 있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그의 이야기를 자세히 들어보십시오. 모두가 자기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아침에도 점심에도 저녁에도 자신에 대해서만 이야기합니다. 자신으로부터 결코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라고 한 것입니다. 인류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얘기를 하면 미쳤다라고 말하지만 지금까지 인류가 오랜 역사 동안 죄의 문제에 대해서 늘 말만 할 뿐 한 번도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것을 오히려 이상하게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역사적인 사건을 경험적인 사건으로 만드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역사적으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사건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경험적으로 깨닫게 해주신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구원은 칭의와 성화와 영화의 단계를 거칩니다. 칭의를 죄의 책임으로부터의 구원이라고 부릅니다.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죄를 안고 태어납니다. 이것은 행위로 지은 죄가 아닙니다. 내가 태어나서 한 번도 누구에게 큰 소리를 쳐본 적이 없고 남의 마음을 아프게 한 적이 없으며 늘 양보하고 바르고 정직하게 살았다 할지라도 그가 태어나면서부터 지옥 자식이 되는 것은 행위의 죄 때문이 아니라 이미 가지고 태어나는 죄의 뿌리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이 죄의 뿌리를 우리 영혼에서 뽑아주시는 사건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원죄를 사함받고 구원을 얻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령님을 통해서 성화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데, 성화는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죄의 지배로부터의 구원입니다. 이제는 죄를 지지 않을 수 있는 결정권이 우리에게 있는 그 이유는 우리의 소유가 과거에는 죄의 노예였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기 때문입니다. 그 내용이 로마서 8장 2절에 있는데 거기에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가 해방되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8장 2절을 한 번 더 읽어봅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우리는 과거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는 죄와 사망의 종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했고 그리고 나서 죄와 사망의 종에서 해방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죄를 짓지 않으려 한다면 죄가 우리를 어떻게 할 수 없는 죄로부터의 자유를 얻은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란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된 자유입니다. 다시 말해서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선택의 자유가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이러한 자유한 삶을 영위해 나갈 수 있는 것인가? 그 답이 5절에 들어 있습니다.
8장 5절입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짓지 않고 거룩한 삶을 선택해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우리의 생각입니다. 즉, 생각의 성화를 사모해야 하고 생각의 성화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주로 어떤 행위에 대해서 도와달라고 기도할 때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술과 담배 주천 문제를 해결해달라는 기도를 하거나 또 어떠한 행동에 대해서 그 행동을 돌이키게 해달라고 행위에 대한 기도를 합니다. 그러나 행위의 성화에 대한 기도뿐 아니라 근본적으로 생각이 거룩하게 해달라는 생각의 성화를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생각 하나가 바뀌면 100가지 행동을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로마서 8장 6절을 봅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무슨 생각을 하느냐가 얼마나 큰 차이를 줄 수 있고 치명적인가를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2장 27절 이하에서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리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즉 주님께서 우리의 일상을 지켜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삶의 환경들보다 우리의 생각을 지켜주시는 것에 더 관심이 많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빌립보서 4장 6절 이하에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이것은 방금 말씀드린 누가복음과 같은 이야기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근심하지 말라입니다. 그 다음 이어지는 말씀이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라고 되어 있고, 그 기도의 내용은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결과가 나오는데, 거기에 보니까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리고 이어지는 빌립보서 4장 8절에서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그 다음 보면 이것들을 생각하라, 생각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3장 1절에서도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우리가 무너지는 것은 근본적으로 우리의 내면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내면의 균열은 우리의 생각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생각에 무질서가 올 때 내면 세계가 무너지고, 내면 세계가 무너지면 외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지도자란 생각을 예리하게 갈아내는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지도자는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합리적인 생각을 소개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지도자는 무엇보다 우리의 생각의 성화를 위해서 무던히 힘써야 합니다. 아무리 어두운 기운이 있는 곳에 들어가도 좋은 지도자가 하나님 말씀의 묵상을 가지고 성령의 은혜를 힘입고 좋은 생각을 던져주면 그 어두움은 다시 가라앉고 그들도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이 모든 것이 생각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하겠다고 해놓고 눈을 감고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것을 생각하면 좋은 결과가 나올까요? 우리는 생각을 하면 바로 이어서 고민들이 떠오릅니다. 그리고 그 생각은 항상 다른 사람의 생각이 바뀌어야 된다는 것으로 연결됩니다. 아무개 그 사람이 바뀌어야 되는데, 저 사람이 생각을 바꿔야 되는데, 다른 사람이 바꿔야 될 부분이 분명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른 사람의 생각이 바뀝니까? 어렵죠. 그럴 때 내가 무엇을 바꿔야 되는가를 착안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남을 바꿔야 된다, 그 생각을 멈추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말씀을 잡고 기도하면 늘 주님은 언제나 내 생각을 바꿔야 될 아이디어를 나에게 주십니다. 아, 내 마음에 이런 것이 있었구나. 아, 상대방도 그런 어려움이 있었겠구나. 생각의 성화가 일어나면서 나를 돌아보게 되고 상대방을 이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하늘의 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항상 내 생각을 바꾸면 나의 태도가 달라지고, 나의 태도가 달라지면 나의 태도를 보고 상대방의 생각도 교정될 수 있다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생각의 결과입니다. 가까운 주변에서부터 우리가 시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먼저 떠오르는 사람에 대해서 부정적인 이미지를 떠올렸을 때 우리는 그 생각을 따라가지 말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성령으로 역사해 주셔서 우리가 정말 바라봐야 될 소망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럴 때 하나님은 성령의 은혜로 우리의 심령을 다시 깨끗하게 새롭게 성화로 이끌어가 주시는 것입니다. 존 맥스웰 목사님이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의 오늘은 우리가 어제 무슨 생각을 했느냐의 결과입니다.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내일은 우리가 오늘 무슨 생각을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언제나 성령님의 은혜로 생각의 성화를 사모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로마서 8장 6절을 보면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여기서 영은 푸뉴마, 성령을 가리킵니다. 성령의 생각은 무엇인가? 일반적인 성령의 생각은 성경에 들어있습니다. 그러나 특별한 성령의 생각은 성경에 담겨 있지는 않습니다. 가령 결혼을 앞둔 청년이 누구와 결혼해야 하는가요? 이것은 우리가 아무리 성경책을 뒤져봐도 그 사람이 신랑감 이름을 성경에서 발견할 수는 없습니다. 진학을 앞둔 학생이 어느 대학에 가야 하나요? 성경을 한번 훅 열어서 딱 글자를 봤는데 홍자가 나온 겁니다. 홍대를 가라고 하시나. 여러분이 가야 될 어떤 정확한 방향이나 지명이 결코 성경에 들어있지 않습니다. 사업을 확장해야 하는데 베트남을 가야 하나 미국을 가야 하나, 그렇게 가야 할 사업장의 지명이 성경에 들어있지 않습니다. 이럴 때 이처럼 특별한 성령의 생각은 기도할 때 성령께서 담대함을 주시고 확신을 주심으로 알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일반적인 성령의 생각에 무관심하면서 너무 특별한 성령의 생각에만 매달리는 것을 우리는 기복신앙이라고 부릅니다. 어떤 문제가 있을 때만 주 앞에 나와 기도하고, 물어볼 일이 있을 때만 주 앞에 나와 기도하고, 그래서 내가 원하는 응답을 듣는 순간 또 그 나머지 모든 일반적인 생활에서는 성령의 생각을 하지 않는 그러한 모습으로는 건강하게 나의 생각을 성화시켜 나갈 수 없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일반적인 성령의 생각에 대해서 분명하게 우리가 시간을 가지고 확보하고 계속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순종해 나아갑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점점 경험하게 하시는 것이 있는데 바로 지혜입니다. 일반적인 성령님의 생각에 순종하고 따르다 보면 내공이 쌓이면서 그 내공이 가장 어려운 중요한 포인트, 가장 어려운 언덕에서 나의 마음과 태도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것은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 세상과 똑같이 흔들리고 무게 중심을 갖지 못하고 날려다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처럼 안 보였는데 이 사람이 어느 순간 딱 어려운 문제를 만나는데 지도자가 되는 겁니다. 마치 파선에 나아가는 뱃속에 있었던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다 담대하게 선포하면서 어려운 문제를 하늘의 지혜로 풀어나가는 것은 그가 늘 평상시에 일반적인 성령님의 생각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성령님과 교제하는 인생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내비게이션을 갖고 있습니다. 사르크스, 헬라어로 육체의 내비게이션과 프뉴마, 방금 소개했던 성령의 내비게이션입니다. 사람은 육체를 따라 사는 사람이 될 것인가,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이 될 것인가를 스스로 선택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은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로 선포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통하여 우리는 의롭다라고 여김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2절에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을 통해 우리를 계속 거룩하게 이끄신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칭의의 방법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단 한 번의 죽음을 통한 은혜였다면 이제 성화의 방법은 단 한 번의 점이 아니라 긴 연속적인 선이 되어 매일 매 순간 성령께서 우리 안에 주시는 은혜를 통해서 이루어져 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은혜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 사람이고 이제 앞으로 성령의 은혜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어갈 사람들, 바로 이것이 성도의 정의입니다. 비록 인생에 어려움이 많다 할지라도 그 어려움의 시간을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약재로 삼아서 성령님의 생각에 대해서 관심을 기울이고 눈을 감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눈을 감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인생이 되어 가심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성령과 소통하고 성령께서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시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